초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평면도형 직각을 알아볼까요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 삼십육 쪽에서 삼십칠 쪽, 수학 익힘책 이십사 쪽에서 이십오 쪽입니다. 지난 시간에 과제로 내어준 수학 익힘책 이십이 쪽에서 이십삼 쪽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각을 찾아 동그라미 표를 하세요. 지난 시간에 각이란 한 점에서 그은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입니다. 왼쪽 그림에서 한 점에서 이루어진 두 반직선은 하나가 있습니다. 나머지 도형들이 왜 각이 되지 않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왼쪽 그림은 한 점에서 그은 선이 아니기 때문에 각이 되지 않고, 두 번째 그림은 두 반직선이어야 하는데 하나의 선은 이렇게 굽어 있습니다. 아래의 그림은 한 점에서는 시작했지만 굽은 선 두 개로 되어 있고, 오른쪽 그림은 한 점에서 시작했지만 하나는 반직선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굽은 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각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니은은 꼭지점입니다. 그리고 양쪽 두 반직선은 변이라고 합니다. 삼 번 그림을 보고 각과 변을 써 보세요. 각은 각, 기역, 니은, 디귿 또는 각, 디귿, 니은, 기역이라고 하고, 꼭지점이 항상 이 가운데 들어가도록 읽고 써야 합니다. 각의 변은 변, 니은, 기역, 변, 니은, 디귿입니다. 각의 변은 반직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꼭 변, 니은, 디귿, 변, 니은, 기역이라고 적어야 정답이 됩니다.
각, 기역, 니은, 디귿을 완성해 보세요. 선생님이 가운데 있는 니은이 꼭지점이기 때문에 꼭지점에서 디귿으로 가는 반직선을 그리면 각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오 번 각이 많은 도형부터 순서대로 기호를 써보세요. 가 도형은 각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습니다. 나 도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입니다. 다 도형은 하나, 둘, 셋, 세 개입니다. 라 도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입니다. 문제에서 각이 많은 도형부터 순서대로 기호를 써라고 했기 때문에 나, 라, 가, 다 순서를 지켜서 적으면 됩니다. 육 번 도영이가 각을 다음과 같이 그렸습니다. 잘못된 부분을 찾아 그 이유를 써보세요. 각은 한 점에서 시작해서 반직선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나는 반직선이 되어 있지만 하나에서는 구분선으로 그렸기 때문에 도영이가 각을 잘 못 그렸습니다. 오늘은 직각을 알아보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교과서 삼십육 쪽 학교에서 찾은 각의 같은 점을 알아봅시다. 학교 건물, 창문, 축구 골대에서 각을 찾아봅시다. 축구 골대를 보면은 이런 각, 그 다음에 건물을 끝을 보면 이렇게 각이 있고, 창문을 보면 여러 가지 이런 꺾여 있는 각이 있습니다. 찾은 각의 모양은 어떠한가요? 각이 모두 기역이나 니은처럼 생겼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둥근 종이를 두 번 접는 활동을 하겠습니다. 집에 동그란 종이가 있으면 좋지만 없는 친구들은 색종이를 이용해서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색종이 위에 둥근 플라스틱 컵으로 동그라미를 만듭니다. 그리고 가위로 색종이를 동그란 모양으로 잘라냅니다. 아주 반듯하지 않은 동그라미라도 괜찮습니다. 색종이를 다 동그랗게 만들었다면 동그란 색종이를 위로 반듯하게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위로 접을 때 이 부분이 반듯하게 겹치도록 신경 써서 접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반으로 접습니다. 이렇게 접은 종이를 공책 위에 올려놓고 본을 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본을 떠도 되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본을 떠도 됩니다. 공책에 본을 다 뜬 후에 다음 영상을 재생하면 되겠습니다. 종이를 두 번 접어서 도형을 만들고 공책에 그려보았는데 이 도형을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종이를 반듯하게 두 번 접었을 때 생기는 각을 우리는 직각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했습니다. 직각, 기역, 니은, 디귿을 나타낼 때 꼭지점 니은에 이런 기역자 표시를 합니다. 이 표시가 있으면 이 각은 직각이라는 말입니다. 다음에 도형을 배울 때 꼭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친구는 두 번 더 읽고 영상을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실생활에서 직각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다 있는 삼각자에서 직각을 찾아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으로 여기 보이는 이 삼각자 두 개의 직각을 찾아보십시오. 다 찾았나요? 자, 왼쪽에는 이 부분에, 오른쪽에는 이 부분이 직각입니다. 여러분 다 맞췄겠죠? 이제 종이를 두 번 접어서 만든 각이 직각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만든 종이를 삼각자 직각 부분에 올려놓고 직각이 맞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이렇게 맞으면 직각 표시를 종이 위에 해도 좋습니다. 가정에서 직각을 찾아보겠습니다. 삼각자나 여러분들이 만든 직각 종이를 이용해서 집에 있는 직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은 후에 공책에 적어보고 부모님 앞에서 발표해 보면 좋겠습니다. 직각 삼각자를 이용해서 직각을 찾아 표시해 봅시다. 여기 세 개의 그림이 있는데 여러분들 컴퓨터 화면이나 스마트폰 화면 위에 삼각자를 올려서 직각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서 표시해 보고 직각을 다 찾았으면 영상을 다시 시작해 주십시오. 직각이 몇 개인지 세어 보겠습니다. 제일 왼쪽 그림입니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입니다. 자, 가운데 점판에 있는 도형은 하나, 둘, 두 개입니다. 여기 동그란 시계에도 직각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그렇죠. 이 시계 바늘 아홉 시를 가리키는 시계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공부를 잘 했는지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 개의 문제가 있는데 문제를 읽고 공책에 문제 답을 적은 후에 영상을 다시 시작해서 공책에 쓴 답이 맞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선생님과 같이 여러분들이 공책에 쓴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그림과 같이 종이를 반듯하게 두 번 접었을 때 생기는 각을 우리는 직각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직각을 왼쪽 그림에 표시해 보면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문제 이 번, 직각을 찾아 동그라미 표를 하세요. 먼저 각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각은 여기고, 이 번의 각은 이렇게, 삼 번의 각은 이렇게. 처음의 그림은 직각보다 작고 세 번째 그림은 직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직각은 가운데에 있는 그림이 직각입니다. 참고로 직각보다 작은 각을 우리는 예각이라고 합니다. 예, 예각. 직각보다 큰 각은 우리는 둔, 둔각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사 학년 올라가면 더 자세하게 배우게 됩니다. 참고로 알아놓으면 좋겠습니다. 삼 번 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일 번 도형에 직각이 각각 몇 개 있나요? 선생님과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가에는 직각이 이렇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나에는 이쪽 한 곳, 다에는 이렇게 셋, 넷, 이렇게 가에는 두 개, 나에는 한 개, 다에는 네 개가 있습니다. 이 번 문제, 직각이 가장 적은 도형은 어느 것일까요? 친구들이 일 번은 잘 풀고 이 번을 간혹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적은 도형은 어느 것인지 물었는데 이 부분을 잘 읽지 않고 그냥 많은 도형 다를 적는 경우도 있습니다. 문제 조건에서 가장 직각이 적은 도형을 찾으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나입니다.
오늘 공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수학 익힘책 이십사 쪽에서 이십오 쪽입니다. 오늘 선생님과 배운 내용을 생각하며 문제를 차근차근 풀면 어려움 없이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풀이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